치삼만화 인디언의 후예.
옛 인디언들은 모든 사물에는 영혼이 깃들어 있다고 믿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 인디언의 후예가 우리 반에 전학을 왔습니다. 인디언은 조금씩 학교 생활에 적응해가고 있었죠. 며칠 후 나보다 숙제 안 해오는 놈이 있었네.
공책에 쉬고 싶단데. 근데 목걸이 새로 샀나? 녀석은 자유를 원하는데.
뭔 소리야?
해방시켜주마. Adiós.
어?
영혼의 해방.
어이 새끼 뭐야, 진짜!
몇 시간 후.
저기 연필 좀 깎을게.
방금 연필이 세상을 떠났다. 연필 알아이피.
어?
피는 피로 갚는다.
아! 선생님, 선생님, 우리 이러다가 다 뒤져요.
아씨, 내 목걸이.
그걸 왜 나한테 말하니? 분필을 부러뜨렸다가 그만. 하지만 방법이 있다.
그게 뭐죠?
그 둘을 만나게 하는 거야.
이, 이럴 수가. 너 혹시 인디언이 있냐?
나니?
사물에 영혼이 있다고 믿는 두 남자의 만남이었습니다. 다음 화에 계속됩니다.